안녕하세요, 김대석 셰프입니다. 생일상이나 산후 조리 후 빠지지 않는 음식이 있죠. 바로 미역국이죠. 여러 가지 버전이 존재하는데요. 그래도 소고기 넣고 끓이면 국물이 고소하다는 것은 누구나 다 아는 사실이죠. 김대석 셰프는 고소하면서도 거기에다가 더 감칠맛 돌게 끓이는 소고기 미역국 바로 시작하겠습니다. 건미역 25g을 30분 전에 불리 놓은 겁니다. 3, 4인분 양입니다. 깨끗이 씻어서 오겠습니다. 미역은 적당한 크기로 썰어주세요. 옆으로도 한번 더 썰고요. 오늘 사용하는 소고기 양지는 250g입니다. 아래쪽에 핏물 제거지가 깔려갖고 이 위에다가 이제 키친타올을 올려서 핏물을 제거를 좀 하겠습니다. 먼저 소고기 양지를 넣고요. 참기름 한 스푼을 둘러줍니다. 가스불을 켜줍니다. 가스불은 중불로 맞춰주세요. 이렇게 가스불이 올라오면은 소고기를 볶아줍니다. 강불로 하면은 달라붙기 때문에 중불로 꼭 볶아주세요. 이렇게 소고기를 볶아야지 비린내도 안 나고 잡내도 안 나거든요. 이렇게 소고기가 볶아지면은요, 준비한 미역을 넣어줍니다. 국간장을 2스푼 넣습니다. 그리고 같이 볶아줍니다. 이때 불을 약간 강불로 높여주세요. 이렇게 3분 정도 볶았으면은요, 물 1차로 600ml 부어줍니다. 이렇게 물이 자박자박 해야지 딱 좋습니다. 가스불은 중불로 맞춘 다음에요, 뚜껑 닫고 10분을 끓여주겠습니다. 10분이 지났습니다. 맛있게 끓여주고 있습니다. 이렇게 자박자박 이렇게 중불로 이렇게 1차로 끓여줘야 됩니다. 여기서 이제 2차로 물 추가 700ml 추가하겠습니다. 가스불을 세게 하고요. 다진 마늘 반 스푼 넣습니다. 깔끔한 국물을 원하시면은 다진 마늘 안 넣어도 괜찮습니다. 소금 3분의 1 스푼, 소금은 취향껏 넣어주세요. 오늘의 포인트, 멸치액젓 한 스푼입니다. 이 멸치액젓만 들어가면 감칠맛 폭발해불죠. 요리 초보도 성공할 수 있는 소고기 미역국 맛있게 끓고 있습니다. 중약불로 해서 뚜껑 닫고 30분 끓여주면은 미역국은 완성이 됩니다. 이 미역국은 오래 끓이면 오래 끓일수록 굉장히 부드럽고 맛있거든요. 근데 너무 부드러운 것을 싫어하시는 분들은 여기서 뚜껑 닫고 20분만 끓여도 됩니다. 이거는 취향껏 해주세요. 30분이 지났습니다. 야, 또 맛있게 끓여졌습니다. 엄청나게 맛있게 끓여졌죠. 소고기 미역국은 이렇게 끓여야 됩니다. 드디어 소고기 미역국이 완성이 되었습니다. 역시 미역국에는 소고기가 들어가야지 고소하죠. 그리고 멸치액젓 한 스푼으로 감칠맛까지 돌고 얼마나 맛있게 보입니까? 이 정도면 합격 아닙니까? 시청자 여러분, 소고기 미역국 생각날 때 이렇게 꼭 끓여 드십시오. 정말 맛있습니다. 지금까지 김대석 셰프였습니다.